The days are getting shorter, the nights are getting longer, and I can already feel the snow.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촬영 구도가 아주 살짝은 바뀌었죠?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택배 뜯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택배들을 한 무더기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나 택배를 쌓아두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오면 바로 정리를 하는 편인데 오랜만에 하울 영상이 아닌 UNBOXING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모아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오늘은 패션 아이템만 있는 게 아니라 뷰티템, 그리고 간식거리, 리빙템 이렇게 좀 다양하게 가지고 와봤거든요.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들만 가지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우선은 요놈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올리브영. 지금 올리브영 세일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올영 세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몇 개 사봤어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요거 프레스샵. 제가 이거 올리브영 추천템에서도 소개를 했었는데 제가 원래 열 개입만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빨리 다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스무 개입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열 개입이 하나가 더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또 구매를 해놓으면 한 달 동안은 넉넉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쟁겨놔봤어요. 이거는 진짜 체력 부스팅템으로 너무 괜찮아서 완전 추천드려요. 근데 약간 맛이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그 다음에는 요거! 요거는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이거든요. 제가 이거 한 작년까지 정말 잘 쓰다가 한동안 그냥 질려가지고 안 썼었는데 이제 날씨가 또 확 건조해졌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샤워를 하고 나서 바디로션을 바를 때 얼굴이 진짜 너무 건조한 거예요. 원래 제가 미스트를 뿌려놓고 바디로션을 바르는데 미스트를 뿌려도 얼굴이 건조하길래 조금 더 보습력이 있는 요놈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이렇게 자세히 보면 오일층이랑 그냥 액체층이랑 분리되어 있는데 이거 섞어서 쓰는 거거든요. 이거 섞어서 사용하면 보습감도 진짜 강한데 이게 기름이 있다고 해서 막 오일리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이거는 진짜 겨울철에 무조건 써야 하는 것 같아요. 요즘 피부가 날이 갈수록 더 건조해져가지고 오랜만에 다시 써보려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퍼프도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바닐라코 촘촘 카스텔라 퍼프인데 여러분 요거 진짜 메이크업 할 때 너무 괜찮거든요. 베이스 피부 표현 진짜 예쁘게 되고 그냥 크림 블러셔 바를 때 이걸로 발라도 진짜 예쁘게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요거는 시딩으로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써봤었는데 요거 한동안 안 쓰다가 요즘에는 쿠션보단 파운데이션을 많이 써가지고 요걸로 발라주고 있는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또 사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샀습니다. 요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헤어팩인데 요거는 머리 말리기 전에 머리 젖은 상태에서 발라주면 떡도 안 지고 머릿결 보호가 확실하게 돼가지고 진짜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특히 저처럼 엄청난 손상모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머리가 하루 종일 차분해져가지고 진짜 괜찮아요. 또 겨울철에는 머리 정전기도 엄청 심해지고 머리가 완전 쉽게 부스해지잖아요. 그래서 또 오랜만에 이걸 써보려고 샀습니다. 제가 이런 크림 타입의 제품들을 이것저것 많이 써보고 있는데 이게 제일 효과가 진짜 좋더라고요. 머릿결 보호도 확실하게 되고 그래서 이것도 진짜 완전 추천. 여루트젠 탈모 증상 전문 케어 두피 에센스를 샀습니다. 이것도 지난번에 시딩으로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서 제가 이거 한 통 다 비웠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쟁겨놨습니다. 이거는 두피 건성이신 분들이 쓰시면 진짜 두피가 하루 종일 촉촉해지고 두피가 간지러운 게 싹 사라져가지고 이건 두피 건성이신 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면 이게 뿌리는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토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두피에다가 바르는 건데 이게 살짝 점성이 있는 애거든요. 그래가지고 두피가 지성이신 분들이 사용을 하면 살짝 떡이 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센스 제형이 살짝은 꾸덕해가지고 진짜 수분감이 낭낭한 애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두피가 건성이신 분들한테 진짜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올리브영은 끝이고 그 다음엔 쿠팡 친구들. 요거는 접이식 바지걸이입니다. 제가 옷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원래는 바지가 많은 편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바지도 진짜 요즘에 계속 구매를 하다 보니까 저 옷장이 너무 터지려고 하고 옷장이 다 행거식으로 거는 타입인데 바지를 한 개씩 걸어두니까 자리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지 정리할 걸 찾다가 요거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요건 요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조립을 해야 되나 봐요. 근데 지금 조립하기에는 살짝 좀 거시기 하니까 제가 제품 컷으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요거는 어떤 애냐면 보통 바지걸이가 하나씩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여섯 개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가로로 둘 수도 있고 세로로 둘 수도 있는데 세로로 두면 여섯 개의 바지를 걸 수 있거든요. 요 한 줄에. 그래가지고 바지 수납이 훨씬 더 잘 돼서 공간 차지가 별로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과연 요게 튼튼할지 그리고 수납이 정말 잘 될지도 한번 봐볼게요. 그 다음에 이런 쉐이크를 구매해봤습니다. 요거는 페이퍼백의 마이너스 쉐이크거든요. 이게 병아리콩 맛이 제일 맛있어가지고 저는 병아리콩 맛으로 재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거 몇 개째 재구매를 한지 모르겠는데 요건 제가 먹어본 쉐이크 중에서 제일 맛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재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이거 얼마 전에 이 주치를 구매를 했었는데 그거를 벌써 다 먹어가지고 요번에 이렇게 또 이 주치를 구매해놨습니다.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물만 부어가지고 먹으면 되는 애인데 이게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여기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거 하나씩 보여드리면 그냥 일반적인 쉐이크처럼 생겼어요. 여기 안에 우유 분말이 들어있어서 이거는 그냥 물에 타먹으면 되는 애거든요. 그래서 그 점이 편해가지고 손이 잘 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솔직히 살짝은 비싼 편이라서 좀 추천을 해드릴까 말까 고민이 되기는 한데 그래도 제가 먹어본 쉐이크 중에서 제일 맛있어가지고 저는 되게 잘 먹고 있는 그런 쉐이크다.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진짜 기다리던 택배거든요. 르라보 향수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요거 구매하게 된 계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일단은 풀어볼게요. 저 이거 오십 밀리리터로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집에 향수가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대용량을 구매하면 너무 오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적당한 용량인 오십 밀리리터로 구매해봤습니다. 제가 요거 구매하게 된 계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얼마 전에 제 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와가지고 걔가 짐을 푸는데 요거를 딱 꺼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보자마자 너 요거 간택받았나 보다 했는데 걔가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뿌려야 요거는 향이 올라온다고, 그래야 그 시체향? 그런 향이 안 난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도 몸에 열이 많으니까 요거 괜찮을걸 해서 요거를 한번 착향해보라 해서 했는데 진짜 향이 너무 좋은 거지. 이거 착향을 해보니까 향이 좀 더 포근하고 진짜 그냥 기분 좋은 향이 되는 거예요. 말 나온 김에 한번 뿌려볼게요. 미쳤다 미쳤다. 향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 겨울철이랑 완전 찰떡으로 어울리는 향이라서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인데 저랑 평소에 향 취향이 비슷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무조건 구매해보세요. 너무 향이 좋아. 아, 이거는 짠! 요거는 무엇이냐? 누가 크래커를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세인트 피터 누가 크래커고 제가 요거 대만 여행 갔을 때 구매를 해왔잖아요. 근데 진짜 하루 만에 요거 한 박스를 다 먹었거든요. 그만큼 중독성이 너무 강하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번에 그냥 더 먹고 싶어서 이렇게 직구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세 박스를 구매했고요. 직구하는 게 솔직히 좀 더 비싸기는 한데 그래도 많이 안 사온 내 탓이려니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진짜 한 개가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한 입 컷이라서 더 빨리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커피 맛인데 저 원래 커피 맛 과자 이런 걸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커피는 무조건 커피 이런 느낌인데 요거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제 지인들한테 나눠주니까 다 맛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놈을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진짜 기대 중인 것 중에 하나. 왜냐면 제가 내일 친구 결혼식을 가거든요. 근데 결혼식에 멜 만한 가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지 하고 고민을 하다가 디자이너 브랜드 거를 그냥 구매할까 싶어서 봤는데 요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되게 예쁘게 쌓여져서 온다. 맞죠? 카디널 레드가 가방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제일 유명한 백팩 말고 이렇게 숄더백으로 멜 만한 거를 샀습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가방이 작다.
짠! 예쁘죠? 이게 끈이 이렇게 체인으로 되어 있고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숄더백입니다. 어, 근데 이거 가죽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막 엄청 비어 보이지 않고 되게 탄탄하면서 약간 가죽이 차있는 느낌이라서 되게 고급진 느낌? 제가 이런 진짜 심플한 가방이 별로 없거든요? 심플할 거면 아예 포인트 없이 심플한 거 있잖아요. 그런 것밖에 없어가지고 이런 거를 하나 구매해봤는데 가방의 무드가 되게 심플하면서 어떤 룩에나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안을 보니까 안에도 되게 생각보다 넓은데요? 되게 넓다. 그래서 수납이 은근히 잘 될 것 같고 여기 안에 수납 주머니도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는 진짜 가방의 소재도 되게 고급진 느낌이 들면서 심플한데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가방이라서 연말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평상시에도 휘뚜루마뚜루 되게 잘 멜 것 같아요. 오, 이거 진짜 겨울철에 너무 뽕을 뽑겠는데요? 오, 이거는 무엇이냐면 아주 깜찍한 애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긴데? 이거 이런 비니인데 여기에 리본이 이렇게 쫑쫑쫑쫑 박혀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귀여워 보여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그레이 컬러긴 한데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살짝 흰기가 섞인 라이트한 그레이 컬러라서 얼굴색이 죽어 보이지 않아가지고 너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 이거 이렇게 접어야겠다. 이거 이렇게 한번 접으니까 그래도 별로 안 길죠? 왜냐면 접으니까 여기 안에 숨겨졌던 이 리본들이 쫑쫑쫑쫑 나 있어요. 귀여울 것 같아. 너무 귀엽죠? 이거 한번 써볼까요? 요렇게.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약간 도둑 같기는 하지만 그냥 요렇게 쓰는 거. 헉? 나쁘지 않은데? 음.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괜찮은데? 아! 이것도 내일 입을 옷이다. 얘도 약간 연말룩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요거는 이너프에서 구매한 옷인데 이런 니트예요. 근데 이게 살짝 오프숄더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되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끈이 달려있답니다. 이거를 입어주고 이렇게 목에다가 약간 초커처럼 끈을 매주는 그런 옷이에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두께감도 있고 되게 부드러운데요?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꺼실거림 별로 없을 것 같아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옷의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고 이게 핏되는 그런 핏이 아니고 살짝은 널널하게 나온 그런 느낌이라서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되게 얌전한 듯 아닌 듯 그런 느낌이라서 내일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연말룩으로 입어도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니트라가지고 이거는 얼른 입어보고 싶은데요. 그다음에 이런 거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거는 치마거든요.
진짜 너무 예쁜데? 제가 원래 겨울에 이런 치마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저는 무조건 바지파거든요? 아니면 추리닝파? 근데 올해 들어서 치마가 계속 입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하나쯤 구매해놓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거를 구매했는데 너무 예뻐요. 이게 진짜 생각보다 더 복실복실한 느낌이고 되게 도톰해가지고 겨울에 입어주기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기대 이상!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옆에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구매한 치마거든요. 이것도 트위드 치마입니다. 이거는 내일 입으려고 구매를 해봤고요. 오, 얘는 딱 그냥 기본 트위드 치마. 두께감이 엄청 도톰하진 않아가지고 살짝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 지퍼는 옆에 되어 있고 요게 앞면이거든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거는 페이크 지퍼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디자인만 지퍼로 되어 있는? 그냥 이렇게 보면 페이크 주머니가 있는 것도 모르겠죠? 이게 기장이 살짝은 길어가지고 너무 짧아 보이지 않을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되게 얌전한 듯 그런 느낌으로 입어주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거! 요거는 배송 온 지 꽤 돼가지고 제가 박스 포장을 뜯어놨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담겨있는데 요거는 사이즈만 봐도 대충 감이 오시겠죠? 장갑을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너무 귀여워! 이게 오트밀 컬러인데 여기에 핑크 실이 쫑쫑쫑쫑 박혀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솜사탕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너무 예쁜데? 그리고 여기 보면 락피쉬 로고가 박혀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는 롱한 기장감의 장갑을 구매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짧은 장갑이 있으면 또 편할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해봤거든요. 이게 장갑이 좀 커가지고 얘도 살짝 길게 내려오기는 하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스마트폰 터치할 수 있게끔 구멍이 나 있어가지고 여기에 바람이 송송 들어와서 좀 추울 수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 이거 색감이 미쳤어. 이거 색감이 너무 사기야. 그리고 락피쉬는 진짜 좋은 게 맨날 이렇게 포장이 되게 잘 되어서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선물용으로 쓰기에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택배입니다. 요거 진짜 아주 너무 귀여운 애들이거든요. 이렇게 펌프럼펀에서 두 개를 한번 구매해봤거든요. 아이 너무 귀엽잖아. 우선 요거는 요렇게 되어 있는 패딩 조끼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보자마자 이거 그냥 잠옷으로 입으면 너무 귀엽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집에서 일할 때, 낮에는 조금 춥잖아요. 근데 저는 집에서 일을 하니까 편집할 때는 거의 잠옷바람으로 입거든요. 그래가지고 잠옷 위에 입어주면 따뜻하면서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이런 좀 무난한 옷이랑 같이 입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안에 보면 안에는 그냥 이렇게 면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겉에가 이 패턴이 진짜 솔직히 사기야. 이 패턴이 너무 촌스럽지 않으면서 러블리한 무드가 가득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고 여기 목 부분은 살짝 하이넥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까지 조금 따뜻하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아주 귀여운 폼프롬폰 로고가 박혀있다는 거. 그리고 이게 밑에 보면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 밑단도 쪼으면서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아주 귀여운 애거든요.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는 이렇게 살짝 주황기가 많이 도는 코랄 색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완전 주황색도 아니고 완전 코랄색도 아닌 그런 아주 깜찍한 상큼한 색인데 이게 이렇게 모자랑 목도리랑 같이 되어 있는 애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이거 써주면 너무 귀여우면서 좀 실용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한번 지금 착용을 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매면 됩니다. 제가 지금 귀찮아가지고 아주 대충 이렇게 스르륵 묶었는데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미쳤지 않아요? 이거 되게 따셔요. 그리고 이거 그냥 이렇게 묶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한 번씩 둘러가지고 이렇게 풀어헤치듯이 이렇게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너무 귀여운 느낌? 나 완전 쌀알 됐어. 어떡해? 아 진짜 여기요 너무 귀엽다. 미쳤다. 그리고 이거 완전 컬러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딱 겨울에 어울리는 폭닥하고 포근한 컬러인데 얼굴색을 완전 밝혀주는. 요거는 진짜 봄라이트 무조건 사야 된다. 너무 귀엽다. 어떡해?
요거를 쓰고 나니까 머리가 살짝 눌려가지고 급하게 요거를 한번 써봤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것저것 구매해본 것들을 UNBOXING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진짜 UNBOXING하면서 살짝 기가 빨리기도 했지만 너무 재밌다. 특히 저는 이런 겨울 아이템들 UNBOXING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들도 제 취향 가득한 그런 아이템들이 정말 많고 이런 패션 아이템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템들도 되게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다른 아이템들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구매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손민수 해보시는 것도 완전 추천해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